이제부터 재밌는 배그가 시작됩니다.
어금니 꽉 깨물고 보셔야 합니다.
총 내놔, 총 내놔! 치크 패드밖에 없어. 얘 도망가, 도망가. 빨리 도망가, 일로 와. 나 따라와. 야, 나 따라왔어야지.
도망가도 못 살아. <laughs> 내가 글로 갈게.
아싸, 아싸. 아, 움직이지 마, 죽어.
기어갈게, 기어갈게. 움직이지 말라고? 그냥 죽으라고?
아니, 움직이면 죽으니까.
있어도 죽겠는데요. 온다, 온다.
나 진짜 총만 들고 뛰고 있거든. 아, 진짜.
아니, 가만히 있어서 가만히 있었는데 제가 와서 쏘는 어떡해.
아니, 아니, 저 새끼한테 화낸 거야, 저 새끼한테.
아, 그래? 미안.
오, 쉣, 시체 뭐야.
나야.
아, 죽은 거 마체테밖에 없는 거 실화야? 아! 아, 미친, 뭐야. 아, 잠깐, 음료수 시켰어야 된다.
아, 게임 또 사고 싶다.
깜빡했네.
나는 콜라로 주문해줘.
그래. 도착은 한 삼 년 뒤에 할 거야.
<laughs> 오케이. 주소지는 당진으로 해줘야 돼.
아, 진짜. 그럼 한 오 년.
<laughs> 아, 더 이 년이나 걸려.
멀어서 안 돼. 어.
이런.
어, 어.
오케이. 이따 방송 끝나면 편의점 가서 사 먹어야지.
그런 거 생각할 시간에 잘하자.
네. 알았어. 아, 네.
파이난 한 팀이다. 빨리 털고 파이난 애들 죽이러 가자.
오케이. 시작부터 엠포가 나온 거 보니까 아주 운이 좋네.
왜, 왜 건너편으로 갔어? 그렇게 하면 파밍 조금밖에 못 하잖아.
스승님한테 배우기로는 같은 곳에 떨어지면은 파밍하기 힘들다고 꺼지라고 했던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도대체 언제적이야, 그게.
<laughs> 아, 같은 집 오면 어떡해. 저리 꺼져. 이랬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맞아, 맞아. 기억난다.
그 뒤로는 절대 겹쳐서 안 내려. 이것이 바로 배움.
같은 집만 아니면 되는 건데.
괜찮아. 어차피 여기 주변에 사람 없었는데요, 뭐.
나 배율 육 배랑 사 배 있어.
헐, 아무거나.
오빠 육 배 가져가. 나 너무 오랜만이라. 배율 낄 총은 있어?
에이케이, 디엠알로 일단 쓰다가 나중에 나오면 쓰지 뭐. 아니면은 엠포에 육 배율 달아서 삼 배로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음.
아, 왜 건너와?
아, 왜, 아, 나왔어.
저거 봐, 저거 봐.
<laughs>
일로 와. 배율 가져가.
아, 나 배율 받으려고 쫓아가고 있었는데.
말을 해, 말을.
<laughs> 알았, 알았어요.
불편해. 같이 터는 거.
미안해요. 저는 스승님이 무서워요.
<laughs> 뭔 소리야. 얘네 끝에서 싸운다. 양쪽에서 싸웠다? 이 번 핑 꼬다리쯤이랑 건너편.
음, 오케이.
이 번 핑 쪽에 한 명이랑 내 앞쪽 라인.
음. 내 언덕 쪽에서 그럼 한번 째볼게.
언덕에서 보이겠냐?
어, 안 보여.
안갠데?
내려가려고. 미안해. 죽을.
<laughs> 역시 이 맛이지.
다시 한번 말해줘봐.
아, 발소리 내지 마. 뭐하냐? 아, 아, 조용히 해.
길 건너에서도 소리 나는데?
아, 다시 내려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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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다고. 그러다가 등 터진다, 오빠. 위에서 깝치지 마. 진짜 오빠 발소리 진짜 개 때리고 싶어. 뚱땅땅땅 띵땅땅땅 막 이러고 있어.
<laughs>
아, 건너편에서 들린다고, 오빠 발소리.
어, 어떻게, 나, 나 마우스 키보드 나 손 놓을 거야.
아,
알아서 해. <laughs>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알았어, 알았어. 뭐라도 해봐, 오빠. 오빠가 빨리 미끼가 돼봐. 빨리 뛰어. 그냥 뛰어.
내가 건너가 볼게.
거기구나.
뭔데, 이 새끼. 아, 개깜짝아, 씨. 누가 뒤에 붙었어.
나 지금 창고 내가 가고 있거든?
일로 와서 구상이랑 약 먹어.
어, 발소리다. 너 발소리 아닌 것 같은데.
발소리?
어.
그럼 저기야. 어느 쪽인데?
어, 창고 안쪽. 내 바로 맞은편 창고.
오케이, 오케이. 맞은편?
어, 뭐 들어왔다. 보인다. 양각이다. 나 좆됐다. 어, 그놈.
아유, 진짜, 이씨. 아유, 진짜, 이씨.
미안해. 사람들이 널 보러 오지 않을까? 한 티, 한 명. 한 명? 뭐지? 왜 한 명이야?
아니야, 아니야. 한 명, 아, 뭐야. 아, 뒤로 꺾었다.
어, 저기 삼거리 간다.
집 두 개짜리. 총 나오면 바로 뛰었어야 되는데 총이 안 나와.
음.
큐비오 하나 떴네. 이거 들고 가봅니다.
또 발소리 낸다고 뭐라 할 것 같으니까 삥 돌아가야지.
여기 일 평집. 붙어, 붙어, 붙어.
확인. 나갔다, 뒤로. 뒤로 나갔어. 어, 맞아.
Kill, kill.
나이스.
Nice. 양각 개 좋았다. 다시 우리 집을 털러 간다.
오케이.
아, 이거 어디 가냐?
대충 중앙을 계속 돌면 되지 않을까요? 여기 창고 가볼래? 브라보에서 올라왔을라나 벌써?
브라보에서 일로 잘 안 와.
리조트 뚫어볼래?
그거 진짜 미친 생각이야. 뉴비가 뭐야?
뉴비? 뉴비가 그거잖아. 이제 막 시작한 사람.
그래서 약자가 뭔데?
뉴비가 약자인가? 아닐걸? 몰라. 그런가? 몰라. 아닐걸? 오케이 구글. 뉴비가 무슨 뜻이야? Newbie N E W B I E 는 풋내기, 새로운 사람, 어떤 직업에 대한 무경험자를 지칭하는 신조어다. 뉴비가 약자가 아니라 그냥 그렇게 쓰는 신조어래요.
그렇구나.
마우스와 키보드에 손을 올린 상태로도 검색을 할 수 있다는 요즘 세상 너무 좋아졌어. 나 때는 말이야, 이런 거는 생각도 못했어. 나 때는 그냥 어, 핸드폰도 이렇게 화면 안 크고 막 슬라이드폰, 폴더폰 이런 식이었는데 요즘은 그냥 화면이 그냥 손에 테레비를 그냥 들고 댕겨.
와, 진짜 할아버지 같아. 와, 진짜 할아버지 같아. 할아버지.
아, 거기 아, 이 크게 주세요. 내가 아직 크게 주세요.
틀리 빠졌다, 틀리 빠졌다.
크게, 크게 빨리 주세요, 빨리.
미친.
마주할 수가 없어.
오빠, 침 좀 닦어. <laughs> 니들이 개맛을 알아? 이거 읽어줘.
니들이 개맛을 알아.
이거, 이거 자기장 너무 좋아. 그냥 집에서 개 존버타.
오케이. 그 메타야?
이거, 이거 여기 가자, 여기. 어, 그 메타야.
그 메타야?
이거는 자기장 좋으니까 무조건 존버하는 거야. 분명히 언덕으로 살살살살 오는 애들이 있을 건데.
살살살살 오면은 살살 녹여줍시다.
내가 녹을 것 같아. 왠지 이 판 불안해. 상황 flag.
Flag 세우지 마!
<laughs> 미안해.
안돼! 망했어. 이번 판은 망했어.
나 이거 느낌이 안 좋아. 자리가 너무 좋을수록 오히려 잘 뒤진다.
아니야. 생각하기 나름이야.
자기장 바뀌었는데? 나 지금 알았어.
어? 삼거리로 갑시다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이동해 가는 거지.
와, 와, 도핑도 일일밖에 없구나.
나 사이 나눠드릴?
내놔. Thank you. 야, 발소리, 발소리!
어디?
밖에서.
네 발소리가 들려온 거야.
나만 들었어?
나 못 들었는데.
어, 잘못 들었나?
잘못 들었을걸? 내가 못 들었는데. 아니면 뭐 어쩔 수 없고. 일단 안 들립니다. 어, 자기장 개꿀.
와, 식생 때문에 딱 안 보이네.
깜짝이야.
킬.
오, 뭐야? 뭐, 뭐야?
큐티걸 컷!
지련두. 하여튼 이로써 우리의 위치가 발각되었네요.
내 거야, 내 거야. 이 집 내 거야.
꺼져줄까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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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적들한테 얘기하는 거야.
<laughs> 아, 오케이.
그쪽 봐줘, 오빠가.
음, 오케이, 오케이.
뒤에 발소리, 뒤에 발소리.
어, 여기 들어온다. 아닌가? 이번 핑에서 돌아서 내 쪽.
야, 문 열렸잖아!
야! 어!
어우.
너 일직선이라서 못 쐈어. 근데 바로 죽었네.
아, 존나 이거, 이거 오빠 방송 다 찍혔지?
<laughs>
나 진짜 나중에 봐야겠다.
어, 봐봐.
존나 어이없다. 먹지마, 먹지마, 오빠. 먹을 자격 없어, 먹지마.
아, 왜? 너 칠탄 쓰니?
아니, 나 칠탄 안 써.
아, 그래? 먹을게요. 뭐야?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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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지금 딱 나가가지고, 돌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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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어, 야, 진짜 치킨 각인가? 야, 근데 이만한데 왜 열네 명이야?
가자. 아, 지금 가면 에반가?
아니야, 가야 돼.
오른쪽 조심!
야! 집에 있었어!
쏘지 말고 나와.
죽겠는데요. 안 돼! 아, 너무 아파.
어, 미안해. 진짜 미안해.
뛰면 죽는다니까. 어쩔 수 없었어. 안 돼!
아!
사람들이 널 보러 오지 않을까?
부럽다.
<laughs>
<laughs> 미친. 아, 개웃겨.
자, 여러분, 스승님의 실력을 한번 보세요. 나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스승님이 라디오 좀 채워줘요.
야, 일반인한테 뭘 부탁하는 거야?
화장실 갔다 올게. 부탁할게.
It's nine o'clock on a Saturday. The regular crowd shuffles in.
어! 어, 너, 놀래라. 나도 놀랐다.
나도, 나도 날라가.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까비.
도망가, 도망가. 연막이나 먹어.
연막 패치됐죠? 저긴 또 뭐야?
자, 이럴 때 어떻게 하느냐. 엎드린다. 구경한다. 와!
There's an old man sitting next to me, making love to his tonic and
그렇군요.
아, 까비.
아, 이런 상황에서는 엎드려가지고 절을 하고 먼저 죽은 동료와 함께한다.
어.
확인. <laughs> 네, 잘 봤습니다.